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마련한 유튜브 채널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방송은 찍혀 있는 방송입니다. 워낙에 북의 우리의 주적인 북한 괴뢰도당을 절대로 인간적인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호칭도 걔네들 무슨 정식 호칭을 부르지도 않고요. <clears throat> 보통 김정은 무슨 무슨 위원장 다른 데는 다 이렇게 떠들어도 저희 쪽에서는 무슨 돼지 한 마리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무슨 사교 집단의 우두머리 뭐 이런 식으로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는 광고료가 지금 안 붙은 지가 한 2년이 넘죠. 제가 한 2년 반 정도 해왔는데요. 그동안에 한 6개월 정도는 광고료가 붙었다가 아마 혐오 채널이다, 뭐 온갖 욕설들이 뒤따랐던 것 같습니다. 특히 반중 채널이다 보니까 중국 공산당 비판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 공산당에 대한 비판을 하니까 역시 저희 채널에 대해서 집중적인 아마 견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뭐 숫자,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광고료가 붙는다 안 붙는다 이것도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 저희가 여타 유튜브 채널과 달리 진실을 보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알 수 없는 얘기들, 또 남들이 생각지도 못한 얘기들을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전략 마인드를 함양해서 특히나 우리나라에다가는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로 미국 쪽에다가 많은 이야기를 그간 전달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또 공작관 TV에서 했던 일 중에 최근에 가장 보람스러웠던 일들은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집중적으로 영어로 편지를 쓰고 그리고 영어로 된 얘기와 한글로 된 얘기를 별도로 동영상을 찍어서 한 세트로 묶어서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에 올리고, 또 미국 워싱턴 DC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아주 최고위급 인사를 통해서 연락을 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뭐 오비일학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저희 연구소에서 건의를 드렸던 것이 중국에서 제조한 선박이 미국 항구에 입항하게 되면은 반드시 고율의 입항료를 받으십시오. 그래서 중국산 배들이 미국 항구에 입항할 수 없게끔 일반 화주들께서 중국산 배를 사용하지 않게끔 하는 그런 조치를 통해서 중국의 조선업을, 중국의 해양 운수업들을 망하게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정책적으로 건의를 했었습니다. 거기다가 파나마 운하를 통과하는데 중국에서 만든 배들은 통행료를 더 받아라. 심지어 입항시나 파나마 운하 통과할 때 배가 중국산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배 안에 중국 선원이 있으면 입항료를 더 받아라. 왜? 갖가지 마약 운반의 위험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을 더럽히는 위험성이 있을 수 있고 갖가지 살아 움직이는 걸어다니는 폭탄과 같은 존재들이 중국인들이니까, 그래서 중국에서 제조한 배 중국인들에 대해서는 추가의 입항료, 통과료를 더 받으십시오. 이 얘기를 했더니요. 지금 USTR의 그리어 대표가 개인적으로 뭘 건의한 것처럼 해서 이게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미국 항구에 입항하는 중국 제조 배들은 돈을 다 얼마씩? 150만 달러씩. 우리나라 돈 한 22억 원 정도 되겠죠. 입항할 때마다 냅니다. 자, 그러니까 저 위에 시애틀에 들렀다가 150만 불 내고, 밑에 와서 포틀랜드 들렸다 150만 불 내고, 그 다음에 LA 와서 또 150만 불 내고. 그러면 미국 서부 해안의 세 개 항을 움직이면 450만 달러, 대략 70억 원에 가까운 돈을 물어야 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잘한 일이죠. 잘한 일이죠. 자, 그러면 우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이 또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되겠죠. 왜? 외교부가 일을 안 하니까. 또 국정원이 일을 안 하니까 우리 소수 정예 엘리트 요원들이 국가를 구조하기 위해서 이 난파선을 더 이상 물속에 빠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는 갖은 노력을 다해서 국가를 살리는 일에 밤낮 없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될지는요, 좀 이후에 구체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나서 만들어지면은 그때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문수, 여기 뭐라고 부를까요? 김문수 후보라 그럴까요? 아니면 김문수 장관이라 그럴까요? 어쨌든 김문수, 우리 아재가 지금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 젊고 입에서 구상유치에 젖비린내 나는 한동훈이를 제압을 했죠. 사실 김문수 후보가 대학을 가던 1970년에 한동훈이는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대학교 학번을 따져봐도요, 23년인가 차이가 나요. 그런데 한동훈이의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참 이게 가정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라는 걸 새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자, 어찌됐든 어제 2025년 5월 3일입니다. 고양 킨덱스 전당대회에서 김문수 후보가 최종 득표율 56.53%로 한동훈의 43.47% 꺾고 국민의힘 제21대 대통령 선거 후보로 최종 선출되었습니다. 자, 이를 두고 아, 망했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야, 정말 잘됐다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당원 투표를 보면요, 김문수가 61.25, 한동훈이 38.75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김문수가 한 21% 정도 더 많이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론조사에서도 보면 김문수 51.81%, 한동훈이가 48.19%입니다. 여론조사에서도 김문수가 앞섰습니다. 자, 그러면 김문수가 왜 승리를 했을까요? 그 승리의 요인을 한번 살펴보면요. 탄핵 반대로 뭉쳐진 당심이 집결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탄핵을 하게끔, 탄핵이 유발되게끔 한 책임이 누구한테 있죠? 그렇죠. 여당이라고 하는 이것들한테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특히나 여당 의원들을 선동한 한동훈이한테 있죠. 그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한덕수 단일화라고 하는 이슈를 김문수 후보 측은 선점을 했습니다. 즉 외연을 확장했다. 이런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나경원, 유상범, 이 상범이가 벌써 핵심인가? <laughs> 좌우지간에 홍준표, 나경원, 유상범 등과 같은 핵심 인사들의 지지선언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론조사, 조작 논란에 대한 시민들의 견제 여론이 상당히 두터웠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보수 진영이 한 마음으로 미디어상에서 정보전을 지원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조작은 막혔고 진심은 통했다라고 하는 이번 승리는 김문수 측의 조직력, 당심의 뚝심, 그리고 우리 시민들의 집요한 선거 감시가 만들어낸 합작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어제 그 김문수 <clears throat> 대통령 후보자의 수락 연설의 핵심 사항을 한번 살펴보면요. 대선에서 승리하려면 환골탈태해야 되고 국민의힘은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절대 맞는 말이죠. 현재 친중 중국 공산당의 2중대, 3중대로 추락해 있는 국민의힘은 반드시 환골탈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부에 있는 중국 스파이 간첩들은 다 색출해서 다 없애버려야죠. 두 번째 나온 얘기가 이재명은 이미 독재자입니다. 입니다. 이재명이. 근데 저는 이재명이 이깟 존재를 그렇게나 겁을 내야 됩니까? 물론 얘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곤란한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빠가사리들입니까? 그렇게나 돌대가리들입니까? 이재명이를 이 나라의 대통령을 뽑겠다는 사람이 과연 걔네들이 만들어낸 여론 조작처럼 50%가 넘는다고요? 택도 없는 소리죠. 예? 어디서 조작질을 해갖고 선거까지 조작질을 하려고 그럽니까? 자, 국민 여러분, 이번에 무엇보다도 사전투표를 안 해야 되지만 사전투표라는 멍청한 것들이 있고 또 다 본투표에 놀러 가려고 사전투표 미리 하는 이런 덜 떨어진 인간들이 많아요, 아직도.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동네마다 그 선거관리 사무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전투표를 이틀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틀 하고 났을 때 그 사전투표함을 CCTV를 지키게 하는데 안 된 얘기예요. 국민 여러분들이 다 가십시오, 거기에. 예? 선관위 사무실에 다 가시라고요. 가셔갖고 돌아가면서 시간표 짜서 그 사전투표함 지키란 말이에요. 문 열어! 어? 국민 주권인 우리가 주인인데 니까짓 것들이 뭐라고 문 걸어 잠궈. 문 열어. 그리고 시민들이 가서 24시간 지키시는 거예요. 자, 이틀 동안 투표를 해서 나머지 3, 4일을 또 있어요, 거기서. 그럼 그 사이에 무슨 짓을 할지 누가 합니까? 늘 해왔듯이 통갈이하고 쑤셔 넣고 온갖, 예? 형상복원 투표지를 넣고 이 짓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 투표관리관 날인도 4인 날인을 못하게 하고 인쇄해서 다 뽑겠다는 거, 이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바코드로 되는 것도 바코드 안 하고 QR코드 하고. 자, 이런 짓을 하고 있으니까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이번에는요, 선거사무실로 다 몰려가세요. 다 몰려가서 투표함 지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이번에 한덕수 씨 같은 경우는 국무총리 암만 잘하면 뭐해. 선거에서 부정을 할 수 없게끔, 아니 국무회의에서 트럼프 요즘 매일 하는 거 있잖아. 뭐야? Executive Order 서명해야 될 거야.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은 투표함 못 움직이게 하고, 어? 투표한 투표소에서 개표하게끔 하고, 투표함도 투명한, 예? 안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투명한 통으로 바꾸고, 하면 되잖아요. 어? 돈을 예산을 그렇게 쓰면서 그거 왜 못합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는 국민들이 가서 지켜야 됩니다. 지키셔야 돼요. 그 사전투표하는 날만 지키는 게 아니라 본투표할 때까지 그 투표함을 지켜주셔야 돼요. 국민들이. 그 선관위 것들은요, 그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예? 그 범죄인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키셨다가 당일날 개표한 곳으로 들고 가서 개표 장소도 6시만 되면 딱 끝내고 거기서 개표하면 되죠. 투표한 곳에서. 옮길 필요 없이. 자, 그냥 글로 가지고 가서 어차피 대부분 다 그 선관위 사무실이라는 게 가깝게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좀 부정 없이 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문제는 국힘당 내에서 국회의원, 뭐 이전에 국회의원 했던 사람들, 뭐 최고위원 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요, 부정투표를 몰라요. 사전투표가 북한의 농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조차도 몰라. 응? 특히나 지금 김문수 캠프 안에 있던 김재원이 같은 애들, 응? 큰일이야, 그거요. 어? 그런 애들이 지금 거기 가서 뭐 중요한 직책을 맡는다고 하니까. 자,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가 그래도 사전투표가 지금 이게 문제가 많다는 거 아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사전투표를 제로로 수렴시키고 한 명도 안 하면 제일 좋죠. 응? 이것들이요, 여러분들 이 맹점 아셔야 돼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사전투표한 사람들의 그 인적사항을 이튿날 저녁 6시가 돼서 투표가 끝나잖아요. 싹 다 지워버립니다. 그러면 500명이 다녀갔는지 10,000명이 다녔는지 어떻게 합니까? 지들 마음인데. 그런데도 사전투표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건 정말로 개, 돼지들이야. 개, 돼지보다 못한 것들이야. 그러니까 사전투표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사전투표하지 말고 사전투표함을 지키는 걸 하시란 말이야. 지키는 거를. 네. 자, 김문수 후보의 이 수락연설의 핵심 사항이 이게 나옵니다. 1987년 체제를 개헌하고 정치사법선거제도를 혁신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 다음에 한덕수 후보와도 단일화를 포함한 모든 연대 가능성을 열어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덕수 후보님 잘 생각하세요. 지금 김문수 후보는 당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최종 주자가 됐어요. 그런데 국무총리 했다는 어드밴티지를 갖고 그냥 돌아서 경선하겠다? 맞을까요? 이제 기획재정부 후배들, 소위 모피아라 그러죠? 모피아들이 와서 뭐 돈을 지원해주고, 또 재벌들이 돈을 대주고, 그리고 또 김앤장 같은 커다란 돈 많은 로펌에서 지원해줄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 제가 돈이 암만 많아도요, 어느 특정 후보 캠프에 1억 원 이상 못 줍니다.
돈이 막 몇천억 있어도 막 100억씩 200억씩 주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한덕수 후보님은 소위 정치활동자금, 이걸 어디서 끌어다 쓸지 몰라도요. 그거 투명하지 못하면 그대로 꽂을 때 부러지고 골로 갑니다. 예, 그런데 평생을 미꾸라지 뱀장어처럼 기름 바르고 살아오셨을 텐데 대접만 받고 살았던 사람이 이제 휘청거리는 욕을 얻어맞을 텐데 <clears throat> 제가 지금 한덕수 총리님도 연배가 선배님 되시고, 그런데 지금 광주묘역 가서 못 들어가게 하니까 나도 전라도 사람이라고 소리를 쳤다는데 거기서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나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나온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지 거기서 전라도가 고향이라는 게 왜 나와? 어? 아니, 김대중이 대통령 되기 전까지 서울 사람 행세했다며. 나도 우리 국정원에서 그런 사람 봤어. 우리 한덕수 총리님하고 똑같이 경기고등학교 나온 사람인데 공부를 못해서 서울대를 못 왔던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도 보니까 여지껏 서울 사람이라고 행세를 하다가요, 김대중이가 <laughs> 대통령이 되고 났더니 그때 우리 저 <clears throat> 기조실장 중에 그 원주 상지대학교 교수하다가 왔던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그 오래 못 살고 죽었는데 <clears throat> 그 이가 <clears throat> 경기고등학교를 나왔었다고. 그러니까 막 그 경기 동문이라고 찾아가고 이런 갑자기 발작 증세가 나와. 그러니까 왜 그런가 봤더니, 아따 이 사람들아 내가 서울이 아니고 말이야. 사실은 내가 전라도란 게 이러더란 말이죠. 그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그런 인간들은. 그러니까 평생 그렇게 그런 식으로 비겁하고 교훈영생이라고 비굴하게 살더니 지금도 비굴하게 산다 그래. 어쩔 수가 없어. 타고난 성정이 그런 간신 양아치 쓰레기들은 역시 생수로 사도 똥물이고 빨아도 걸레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런 인간들과 차별되는 김문수. 김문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1951년 경상북도 영천에서 태어났어요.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죠. 그리고 고등학교 때 데모를 하다가 정학을 먹었는데 가까스로 학교에서 <laughs> 받아주고 해서 시험을 봤는데 떨어지지도 않고 재수도 안 하고 서울상대 경영학과를 당시에 갔어요. 그러니까 저쪽에 동숭동에 있었던 시절이죠. 지금의 관악캠퍼스는 1974년도에 이사 왔으니까. 그런데 우리 문수 형님은 70년도에 입학을 하셔서 감방 가고 붙잡히고 도망다니시고 하다가 나중에 관악산에 와서 졸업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가 배출한 몇 안 되는 <laughs> 걸출한 노동운동권 출신의 운동가입니다.
딴 것도 아니고 화염병 운동가가 아니라 진정한 노동운동가였고, 그런 일을 겪으면서 현재 부인이신 설난영 여사님도 만나서 부부의 연을 맺게도 됐다 그럽니다. 자, 이것처럼 살던 김문수는 위장 취업, 투옥, 고문, 이런 정말로 컬러풀하고 splendid한 이런 점 형극의 길을 걸으면서 1991년 구소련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 공산주의 사상에 대한 회의심을 갖고 개심을 하게 되죠. 그리고 방향전환을 해서 김영삼 씨 시절에 보수 정치권에 입문을 하게 됩니다. 이후 신한국당에서 내리 삼선 의원을 하고 이어서 경기도지사 민선 두 번을 연달아서 했던 거의 아마 유일한 경우일 겁니다. 그러다가 윤석열 정부에서 노사정위원장을 역임했고 또 노동부 장관도 역임을 했었죠. 그리고 이번 국힘당 경선에서는 탄핵 반대, 윤 어게인, 보수 정통성의 상징으로 부상을 하면서 어제 이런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김문수가 당면한 과제는 뭘까요? 우선적으로 한덕수의 단일화, 단일화 그러는데요. 제가 전망하기에는요, 단일화는 별로 어려울 것 같지가 않습니다. 왜? 저쪽에 약점이 너무나 많아요. 허술한 데다가. 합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빅텐트를 구성해야 된다는데요. 여기는 뭐 반 이재명이라면 누구나 다 모아야 된다 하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권노갑, 한호갑, 뭐 박준영, 이런 분들, 박주선 선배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이낙연 전 총리 같은 경우도 당연히 모을 수 있으면 같이 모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분들한테도 벼슬자리 하나씩 드려야죠. 논공행상만 똑바로 하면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본선 승리를 위해서 보수 진영 내에서도 통합 리더십을 검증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뭐 기본적으로 보면은 저도 뭐 뜻하지 않게 김문수 장관 시절에 식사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대화를 나눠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머리가 스마트하고 굉장히 그 뭘까 기억력이나 이해도가 웬만한 사람보다 굉장히 출중하다. 뭐 딴 사람들이 만약에 386이다 그러면 이분은 뭐 슈퍼컴퓨터식으로 빨리 돌아가는 그런 머리의 소유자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자, 어찌됐든 그동안 멋지게 살아왔던 김문수 후보가 국힘당의 대통령 후보 되셨다는 거 축하드리고, 국힘당 내에는 김 후보님도 아시겠지만 그 수준 안 되는 양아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친중 간첩들도 많습니다. 차제에 이번에 그런 아이들 다 솎아내 버리고, 그리고 진정한 자유파 정당으로 국민의힘이 대변신을 할 수 있게끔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서 많이 좀 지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꼭 기왕이면 선거에 나오신다고 하니까 선거가 진행될 경우 꼭 당선이 되셔서 이 나라를 좀 환골탈태시키는 대역사적 전환점 만들어 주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